우리처럼 해봐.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에는 많은 것들이 필요해. 하지만 우리는 달라. 사랑한다고? 그걸 표현하는데 꽃다발은 필요 없어. 우리는 코만 있으면 돼. 멋진 춤 하나면 돼. 나는 깃털을 사용한다고. 커다란 노랫소리면 충분해. 내 땅을 표시하는데 울타리는 필요 없어. 내 똥이 날아간 만큼이 다 내 땅이야. 나무에 난 내 발톱 자국 보이지? 내 소리가 들리는 곳까지 모두 내 땅이야. 내 냄새를 맡았다면 밖으로 나가줘. 누구 힘이 더 세냐고. 무기가 없어도 우리는 알 수 있어. 우리는 입만 있으면 돼. 우리는 긴 목 하나로 싸울 수 있어. 꼬리로 단단히 받치고 앞발로 하나 둘. 우리는 침을 퇴퇴 뱉으면 돼. 싸움에서 졌다고? 그럼 이렇게 해봐. 엉덩이를 보이면 돼. 내 배 보이지? 한 번만 봐줘. 내 두 줄 보이지? 내가 졌어. 나 귀 늘어뜨리고 납작 엎드렸어. 소식을 전하는 방법도 가지가지야. 똥으로 안부를 전하기도 하고 흰 꼬리를 세워서 위험을 알리기도 해. 이렇게 우리는 다른 도구가 없어도 여러 가지 행동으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거야. The end.